네, 저희 삼성계기공업은 생활용 법정 계량기를 제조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법정 계량기는 가정과 각 건물에서 사용하는 수도 계량기, 온수미터기, 열량계, 가스미터기, 전력량계를 통칭하고 있습니다. 그 외 전자유량계, 초음파유량계를 직접 생산하고 있습니다. 전자유량계는 현재 롯데타워 빌딩의 물관리를 저희 회사 전자유량계 400대로 유지관리하고 있습니다. 수도계량기는 아날로그와 디지털 타입이 있는데 현재는 아날로그에서 디지털로 전환되고 있는 추세이며, 효성에서 개발한 폴리케톤이라는 고분자 소재를 이용하여 다양한 제품군을 현재 생산하고 있으며 계속적인 연구 개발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1990년 창립 당시에는 지하수 사용량 측정을 수도계량기 등으로 하고 있었어요. 그러나 지하수 속에는 물 이외에 돌멩이들, 작은 알갱이 같은 이물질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 이물질들이 수도계량기를 고장나게 하는 원인이 되었죠. 이를 해결하기 위하여 지하수 펌프 사용 시간을 측정하여 간접적으로 사용량을 측정하는 지하수 계측기를 개발하게 되었으며 전국적으로 생산 납품하게 되었습니다. 이를 시작으로 물 측정용 수도계량기, 전자유량계, 초음파 유량계를 생산하게 되었으며 관련 계측기기인 법정계량기, 수질 계측기를 개발 생산하게 되었습니다. 당사는 수도미터기, 유량계, 계측 관련 기기를 직접 생산 공급하며 첨단 기술 개발과 설비의 현대화를 추구하여 제품 관련 특허, 실용신안, 의장 등록을 출원하여 그 품질을 인정받아 전국적으로 수처리 계통, 민 관련 분야에 많은 납품을 이루어 왔습니다. 저희 회사는 생산품들의 부품인 주물, 사출물을 직접 제조하고 기업부설연구소에서는 제품 개발 개선을 위하여 원가 경쟁력 및 품질 제고를 이루었으며, 특히 최근 개발되어 수처리 시장에 납품되고 있는 폴리케톤 소재를 이용한 수도미터기는 기존 황동 수도미터의 납성분 함유로 인한 음용수 불안 문제와 환경오염 문제를 해결한 탄소 저감 수도미터이며, 이 소재를 활용한 제품군을 확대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특별시, 광역시 및 일반 지자체, 한국수자원공사, 한국환경공단, 한국농어촌공사, 한국토지주택공사, 도시개발공사, 한국전력공사, 일반 건설회사, 설비회사들 전국적으로 고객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축적한 기술력과 경험을 바탕으로 고객이 만족할 만한 신뢰 있는 제품을 생산 제공하여 국가의 수자원관리에도 도움이 되어 왔음을 보람으로 생각하며 앞으로 복합적인 계량기 전문기업으로 성장하고자 합니다. 꾸준함이죠. 삼성계기공업은 꾸준함으로 발전의 토대를 만들어 왔습니다. 꾸준함은 직원에 대해서도 똑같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당사 이직률은 중소기업에서 이례적으로 낮습니다. 회사에서 직원들 등을 떠밀어 내보낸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사람이야말로 진짜 재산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 직원들에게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업계에서는 삼성계기공업의 임금이 상대적으로 가장 높을 것입니다. 직원들의 역량이나 관심사는 모두 다를 수가 있습니다. 회사는 그들을 통제하기보다는 자율적으로 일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자 합니다. 또한 삼성계기공업은 매년 매출액의 15% 정도를 연구개발 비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람에 대한 투자와 적극적인 연구개발의 결합이 시너지를 일으켜 당사의 큰 경쟁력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물관리 종합계량기 회사로 거듭나고 싶습니다. 저희 회사 제품을 이용해 주시고 도와주신 많은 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